제가 부산 경남에서만 근무했잖아요. 저는 단 한 번도 서울에서 근무하는 판사에 대한 컴플렉스가 없었어요. 지나 나나예요. 지나 나나. 어? 자기들도 사법시험 합격했고 나도 사법시험 합격했어요. 나도 재판했고 당신들도 재판했고 뭐가 달라요? 그 사람들이 하는 말이 뭐냐 하면 나는 큰 사건 안 해봤대요. 자기들은 큰 사건 해봤고. 큰 사건과 작은 사건 나누는 기준이 뭡니까? 대기업 재벌의 회장을 다루면 그건 큰 사건이고 시골에 있는 응? 재산 없는 사람 사건을 맡으면 그게 작은 사건인가요? 똑같아요. 대기업 재벌에게 집행유예가 전부이듯이 시골에 있는 농부의 2천만 원 전부예요. 재판받는 사람은 그게 다 전부인 거지. 누가 무슨 자격으로 큰 사건 작은 사건 나눕니까? 대통령에게 권력이 전부이겠지만 그래서 그 사람이 그렇게 뭐 탄핵 재판에서 열심히 싸웠듯이 이름 없는 힘없는 시민에게 2천만 원은 전부인 겁니다. 그걸 왜 큰 사건으로 생각 못 합니까? 나는 그게 웃기다고 생각해요.